자기 실현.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목적은 자신의 사랑, 지혜, 능력, 영광을 드러내는 것. 하나님은 자기 형상으로 인간을 만들어 자신의 선하심, 사랑을 드러내게 하셨네. 하나님은 말씀으로 만물을 붙잡으시고 자기의 뜻을 따라 운행하시며 간섭하네. 인간은 하나님을 의존함으로 존재하고 은혜와 사랑을 받아야 드러낼 수가 있네. 자기 실현은 하나님 닮는 빈 그릇 되는 것, 하나님이 모든 것 채우도록 순복하는 것, 자기를 비워야 하나님의 선 능력을 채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 살 수 있네. 인간의 죄의 뿌리는 자기 욕망을 채우는 것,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알고자 하는 욕망, 자기 안에 교만이 심어졌을 때 타락했네. 자기 회복은 자기가 죽고 하나님 닮는 것. 인간의 자기 실현은 하나님과 관계 회복. 예수님은 자기를 버리고 하나님께 순복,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 관계 회복시켰네. 자기 실현은 인간 원 상태로 회복되는 것.